자, 여러분, 의회 방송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냥 회의 장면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하지만 이제 시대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단순한 중계를 넘어서 AI 기술이 방송의 모든 것을 좌우하는 시대가 왔거든요. 오늘 그 변화의 중심에 있는 특허 기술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솔직하게 생각해 볼까요? 의회 방송, 그거 그냥 카메라 몇 대 설치하고 발언하는 사람 비추면 끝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 정말 쉽죠. 과연 그럴까요? 정답은 당연히 아니요입니다. 현대 의회 방송은 이제 그냥 방송이 아니에요. 단 한순간의 실수나 끊김도 용납되지 않는 아주 중요한 공공데이터 인프라, 이젠 차원이 다른 이야기가 된 거죠. 바로 이 새로운 현실 때문에 방송 시스템이 풀어야 할 아주 중요한 숙제 세 가지가 생겼습니다. 업계에서는 이걸 현대 방송의 트릴레마라고 부르기도 해요. 자, 그 세 가지가 뭐냐면요. 첫째, 바로 절대적인 정확성입니다. 누가 발언하든 단 한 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잡아내야 하고요. 둘째, 완벽한 안정성. 회의가 몇 시간을 하든 절대 방송이 끊기면 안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또 중요하죠. 비용 효율성. 비싼 전문 인력이 없어도 시스템이 알아서 다 해주는 완전 자동화가 가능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것, 이게 바로 핵심 과제입니다. 자, 그럼 이 까다로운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그런 만능 열쇠 같은 게 과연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죠. AI 기술만이 이 복잡하게 얽힌 문제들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열쇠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냥 막연하게 에이아이가 해결책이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그 기술력을 증명해낸 구체적인 솔루션으로 들어가 봐야죠. 바로 이룸시스가 그 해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누구나 우리도 AI 써요 라고 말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룸시스는 그걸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국가가 인정한 법적 권리, 바로 특허로 그 실력을 증명해냈다는 겁니다. 이건 그냥 주장이냐 아니면 검증된 기술이냐의 엄청난 차이죠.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이룸시스가 구축한 이 기술의 성, 이 특허 생태계 안으로 직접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핵심이 되는 AI 기술, 무려 이 건이 이미 특허 등록을 마쳤습니다. 이게 그냥 아이디어 좋아요 도장받은 수준이 아니에요. 국가가 이 기술은 독점적이고 독창적이라고 공식적으로 인정한 일종의 품질 보증서 같은 겁니다.
그 두 가지 핵심 기술이 뭐냐면요. 첫 번째는 지능형 회의 자동화 기술. 쉽게 말해 에이아이가 회의의 맥락을 다 읽는 거예요. 누가 발언할 차례인지, 언제 카메라를 바꿔야 하는지 알아서 다 하니까 사람이 필요 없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더 놀라운데요. 상황인지 NDI 자동화 기술입니다.
여기서 엔디아이라는 게 인터넷선으로 고품질 영상을 보내는 기술인데 이게 가끔 불안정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룸시스 에이아이는 이걸 실시간으로 감시하다가 어, 문제 생기겠는데 싶으면 알아서 스스로 복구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송사고가 날 틈이 없는 거죠. 정말 대단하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현재 육 건의 특허가 또 출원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 한번 기술 개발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 기술 생태계를 더 단단하고 넓게 만들어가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죠. 이 표를 보시면 그 생태계가 한눈에 들어오실 텐데요. 보세요. 방송사고를 원천 차단하는 무중단 송출, 더 똑똑하게 발언자를 쫓는 지능형 추적, 문제가 생기기 전에 먼저 움직이는 자율 대응, 심지어는 최적의 영상 품질을 위해 조명까지 컨트롤하는 환경 제어까지. 와, 이건 뭐 방송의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을 에이아이가 빈틈없이 지키고 있는 거대한 기술의 요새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압도적인 기술 격차가 존재한다면 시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제 선택의 기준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아니, 근데 다들 AI, AI 하니까 소비자는 뭐가 진짜고 뭐가 그냥 흉내만 낸 건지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바로 이 차이입니다. 왼쪽을 보세요. 이룸시스는 아예 기술의 표준을 만들고 그걸 특허로 증명하죠. 반면 오른쪽은 어때요? 그냥 겉모습, 그러니까 사용자 인터페이스만 비슷하게 따라하는데 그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기술적인 알맹이가 빠진 거죠. 이게 당장은 비슷해 보일지 몰라도 장기적으로 보면 어떨까요? 우리 세금으로 만드는 이 중요한 공공 인프라의 안정성을 어디에 맡겨야 할지는 뭐 답이 정해져 있는 거랑 마찬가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룸시스가 바로 그 표준을 정의하는 자라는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 국가가 인정한 지에스 인증, 정부가 신뢰하는 조달청 등록, 그리고 이미 전국 수많은 의회에서 검증된 압도적인 실적까지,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걸 지켜주는 특허라는 가장 확실한 보호막이 있잖아요.
자, 이제 결론을 내릴 시간입니다. 길게 설명했지만 사실 결론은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 의회 방송 분야에 완전히 새로운 표준이 탄생했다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에이아이가 알아서 회의를 진행하고 네트워크 오류까지 스스로 복구하는 이 모든 기술. 이걸 그냥 우리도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특허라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객관적인 사실로 증명해낸 곳, 대한민국에서 유일합니다. 바로 이룸시스죠. 기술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사용하고 또 관리하는 그 중요한 공공 인프라, 과연 뜬구름 잡는 주장 위에 서 있나요? 아니면 특허로 증명된 단단한 기술의 기반 위에 세워져 있습니까? 한 번쯤 꼭 생각해 보셔야 할 문제입니다.